여전히 제 영상을 보시면서 화물업에 이제 들어오시려는 이제 회사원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자영업을 하셨던 분들이 있더라고요. 가끔가다 이제 메일도 오고요. 뭐 카톡방에서도 이제 들어오신 분들 계시고 하다 보니까 그분들이 이제 제가 전에도 영상에서 얘기했지만 화물차 일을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뭐 화물차 구입도 어디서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분도 계시고, 그리고 또 얘기는 옆에서 주변에 이제 택배하는 사람이라든지 뭐 한두 분씩은 계실 수 있으니까 뭐 얘기는 들어봤는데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막막한 분들이 많더라고요. 일단 뭐 요즘 같은 경우 이제 물어보신 질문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물어보는 게 화물차를 하려면은 콜바리가, 용달 콜바리가 요즘 사정이 안 좋다는데 돈이 안 된다는데, 이게 예전에는 그래도 돈 번다는 사람들이 주변에 좀 있으니까 용달 콜바리 하면은 돈 좀 번다 라는 소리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관심이 많았는데, 요즘에 이제 물어보시는 질문들은 용달 콜바리가 요즘 안 된다는데, 왜냐면 화물 유튜버들이 거의 대부분이 돈 번다고 하시는 분들이 없습니다. 그리고 웃으면서 좋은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. 작년까지만 해도 웃으면서 영상 찍으면서 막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, 요즘에는 뭐 찍을 게 없습니다, 그리고 뭐 한 콜 했습니다, 오늘 뭐 차에서 쉽니다, 아니면 공차입니다, 뭐 이런 이야기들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입문하시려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초보자 분들도 이제 뭐 멘탈이 많이 잃기 시작하죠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가 하는 일을 보여드리면서 제가 이제 요즘에 이 비수기에 경기가 안 좋을 때 어떻게 하는지 이제 보여드리면서 조금이라도 한 가지 또 방법이 있구나라는 거를 이제 찾아보셨으면 해서 이제 오늘 영상 만들었고요. 제일 처음에 이제 뭐 많이 물어보시는 게 요즘 같은 때 콜바리가 낫냐, 용달 화물 이제 많이들 알고 계세요. 공부를 많이 하다 보니까 개인 용달이 낫냐 아니면 이제 지입으로 들어가는 게 낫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중에 대부분이 이제 알고는 있더라고요. 이제 지입 사기라든지 뭐 이제 자동차 사기, 뭐 이런 분양 사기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들 이제 들어보셨나 봐요. 그래서 지입 들어가려면 이제 조심히 들어가야 된다는 걸 조금씩은 알고 계시더라고요. 그런 얘기들을 하는데, 저는 일단 지입이 낫냐, 용달 화물 콜바리 본업이 낫냐 라고 둘 중에 이제 초보자분들한테 고르라고 한다면은 일단 한 달에 뭐 수입이 거의 바닥이어도 될 정도면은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은, 그리고 용달 콜바리 5천에서 6천 정도 투자해서 할 돈이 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콜바리 시작하셔도 됩니다. 하셔도 되지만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렇지만 돈 5천만원, 6천만원 뭐 없다, 이 시기에 없지만 뭐 담보대출을 받던 <laughs> 대출을 받아서 그 돈을 마련해서 용달 화물을 시작하겠다. 화물업에 한 번도 들어가 보진 않았지만 해보겠다 라고 하시면은 NG라고 생각합니다. 예, 5천만원, 6천만원 투자해 갖고, 예, 하루에 10만원도 못 벌 수 있습니다. 예, 그럼 알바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. 아무리 유튜브든 카페든 뭐 지인의 이제 돈 잘 버는 용달 기사가 있으면은 그 기사의 뭐 컨설팅을 받던 어렵습니다. 현장에 나오면은 어려워요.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10만원도 못 벌 수 있다는 게, 일단 저를 두고 보자면은 저 용달화물 처음 시작했을 때 제가 물류 배송에서 오랜 세월을 살아왔기 때문에 돈 10만원 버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. 예, 그랬는데 용달화물 시작하고 나서 초반에 콜을 못 잡아갖고, 예, 고생을 많이 했죠. 이 말이 뭐냐면은 뭐 제 이제 쇼츠 영상이라든지 뭐 이런 영상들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, 뭐 어플만 깔고 콜, 배달, 오토바이 음식 배달 대행하듯이 콜 잡아서 가면 된다 라고 이제 보실 수 있는데, 그렇게 들었고 그렇게 돈 벌면 된다 라고 생각하는데, 일단 콜을 못 잡습니다. 처음에 들어오면은 어플 이제 콜이 딱 뜨면은 순식간에 없어집니다. 속도가 굉장히 빨랐어요. 제가 할 때도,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도 서울 이제 콜이 딱 떠서 알람이 떠서 서울 강서구까지 읽으면 콜이 없어집니다. 강까지 읽어도 없어집니다. 예, 초보자들은 멘붕이죠. 예, 주소를 봐야 콜을 잡는 거 아니야? 라는 생각 때문에 주소를 읽으려고 노력을 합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콜을 못 잡습니다. 못 잡으면은 일단 또 <laughs> 기다려야 됩니다. 예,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. 그래서 콜을 못 잡기 때문에 일단 돈을 벌기 힘들다. 예. 그리고 본인 뭐 거래처가 없기 때문에 거래처 만드는데 1년 정도는 그래도 시간을 소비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게, 한 1년 정도는, 최소 1년 정도는 해야 콜바리 하면서 들어갔던 집들, 예, 몇 번 가고, 그리고 또 명함도 드리고, 그리고 또 인사도 서로 잘하고, 친절하게 좀 운송해주고, 이렇게 안전하게 하다 보면은 고정 거래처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 1년 정도는 돌아다니면서 콜바리 하면서 이제 그 고정 거래처들을 이제 만들어야 됩니다. 예, 보셨죠? 예, 저는 저 지하도로 나와서, 예, 실선에서 좌회전하지는 않습니다. 예, 차선 변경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제가 전 영상에서 남겼지만은, 예, 그 실선에서 <laughs> 차선 변경하시면은 큰일 납니다. 이거 단속됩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잘 잊고 있지만은 그 실선에서는 차선 변경 기억하시고 저 변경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콜바리 이제 콜을 못 잡는다. 그리고 또 고정 고객이 없기 때문에 이제 힘들다. 일단 악조건 속에서 시작한다는 거. 예, 그 유튜버들이든지 이제 카페라든지 뭐 이런 데서 보면은 뭐 돈 잘 버는 것처럼 보여도, 그리고 컨설팅을 뭐 한 거 보면은 뭐 되게 쉽게 돈을 버는 것 같이 보여도 쉽지 않다는 거. 예. 그리고 이제 지입을 이야기해 보자면은 초보자분들, 입문자분들이 지입은 솔직히 들어오기가 좀 수월합니다. 수월한 이유가 일단 광고 같은 경우도 이제 많이 있고요. 제가 광고했던 그 영차영차라는 플레이스토어에서 영차영차라는 어플이 있습니다. 예, 그 화물운송 어플인데요. 그곳에 들어가시면은 그 일감도 있고요. 고정 일감들, 예, 고정 일감들이 있습니다. 근데 다른 어플들과 다르게 뭐 화물인이라든지 뭐 이제 알바몬 이런 데서 보면은 솔직히 제가 바로 얘기할 수 있는 게, 그런 데는 벼룩시장 뭐 이런 데에서 어플에서 보는 거는 중고차를 비싸게 산다거나 아니면은 굉장히 직업 소개만 해주는 알선소를 만나기가 쉽습니다. 그렇지만 그 플레이스토어에서 영차영차, 제가 광고했던 영차영차 어플에 들어가 보시면 고정일들이 나오는데, 그 고정일들이 그렇게 금액은 크진 않습니다. 그렇지만 약간 검증된 곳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팀플랫이라는 회사 이제 대기업에서 만든 어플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플을 꼼꼼하게 잘 만들었습니다. 꼼꼼하게 잘 만들고, 그리고 또 올라오는 일들도 좀 약간의 검증이 된 회사들 위주로 좀 이제 올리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일단 이제 입문자분들 같은 경우는 들어오셔갖고 뭐 지입일 관련해서 이제 알아보신다 그러면은 그쪽 일을 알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쪽에서 보시면은 거의 이제 금액대가 300에서 400 안쪽일 거예요. 거기 올라오는 콜들은 이제 300에서 400만 원대인데, 그래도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벌고 하는 것이 들어가는 게 좀 나을 수도 있습니다. 왜냐면 화물업을 전혀 안 해본 분들은 일단 차 사는 것도 문제고, 차야 뭐 본인이 이제 중고차 가서 살던 이제 사면 되고요. 차 사는 건 정확하게 알아보시고 사야 되고, 회사에서 사는 거는 좀 많이 알아보시고 사야 됩니다. 시세 대비 좀 많이 비싼 경우가 많기 때문에 차 같은 경우는 직접 구매하신 거를 이제 추천드리고요. 차 같은 경우 이제 중고로 사던 중고 추천드리고요. 저는 새 차보다는 중고차. 예, 화물업을 안 해보신 분들이라면 다시 팔아도 될 정도로, 바로 팔 수 있게 리스크가 적게 남을 수 있도록 중고차 구매하시는 게 좀 낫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일단 그렇게 하고요. 지입 들어가기에는 이제 아무것도 모르잖아요. 그래서 차는 이제 본인이 구입을 하고, 또 화물 운송 자격증을 일단 따야 됩니다. 근데 화물 운송 자격증이 없으면 일단 물류회사에서 아마 알려줄 겁니다. 예, 어떻게 어떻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다. 물류 화물 자격증도 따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다라고 얘기하실 것 같고요. 일단 화물 자격증이 필요합니다. 화물 운송 자격증이라는 게 필요합니다. 아니면 이제 배자 넘버다. 이제 배자 넘버를 할 수 있는 물류업들도 있거든요. 물류 배송도 지입일이. 그러면 이제 물류회사에서 그 이제 본인이 결정한 그 회사에서 그 배자 넘버가 되는 회사라면은 그 배자 넘버라는 거는 택배업을 할 수 있는 노란 번호판입니다. 그거는 택배 배송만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번호판에 배자가 적혀 있습니다. 예, 그건 택배 배송만 할 수 있는 거니까요. 그거는 내가 들어가는 물류회사에서 근무한다는 그 확인서를 받아서 구청 가서 그 번호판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. 예, 그러니까 일반 아바사자 노란 번호판이 있고요. 그리고 또 배자 택배 배송만 할 수 있는 번호판이 있으니까 물류회사 이제 면접 보거나 알아봤을 때 배자 넘버가 되는지 아니면은 일반 넘버로 영업용 번호판 3천만 원짜리를 사야 되는 건지, 예, 그런 걸 좀 알아보시면 좋고요. 딴 얘기를 계속 넘어가는데, 지입은 제 쇼츠 영상에도 올렸던 것처럼 진입하기가 쉽습니다. 예, 화물일을 몰라도 들어가서 다 뭐 준비할 것들을 이제 알려줍니다. 어떻게 어떻게 하세요, 저렇게 하세요, 서류 준비하세요, 이렇게 해줍니다. 네, 여기 이렇게 다 출발이 편하다, 출발이 쉬운데 물류회사 이제 지입 들어가는 거는 진짜 잘 알아보고 들어가야 된다. 예, 잘 알아보고, 그리고 또 인터넷 검색이라든지 뭐 유튜브 검색이라든지 해봐서 그 기업 정보를 좀 보고, 예, 들어가는 게 좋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기업 정보 같은 걸 많이 보세요. 기업 정보 보시고, 그리고 인터넷으로 그 기업을 많이 조회해 보시고, 예, 지입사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